10월 5일 미대사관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타도되고 싶어서 안달이 난 윤석열입니다. 공천 개입과 채상병건, 마약 수사건에 대한 외압, 대장동 비리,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이전건, 도이치모터스 삼부토건 주가 조작, 대통령실 관저 이전 비용 탈취 등 셀 수 없이 많은 부정부패에 더불어서 국가보안법 위반 기소율이 2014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부부가 쌍으로 저지른 부정부패에 역대급 정치위기에 직면한 윤석열은 기어이 공안정국을 만들어 합헌정당인 민중민주당을 압수수색하더니 촛불행동까지 압수수색했습니다. 9월 26일 있었던 압수수색의 이유는 기부금품의 모집 및 사용에 관한 법률 위반 사건이라고 합니다. 아내가 300만 원가량의 명품백을 받아도 무혐의가 뜨는 판국에 윤석열의 탄핵을 위해 실천하는 민중들의 정치적 올가미를 옥죄이는 조치입니다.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부정부패 논란에 휩싸인 자가 자기 허물을 가리고자 M1 사람들을 싸잡아 내가 하면 합법이고 무혐의고 남이 하면 불법이라는 프레임으로 탄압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대한민국 헌법에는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고 그에 대한 검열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검사 출신이 모를 리가 없는 헌법의 내용입니다. 발언마다 자유를 울부짖으면서도 갖가지 이유를 들면서 오늘은 민중민주당, 내일은 반일행동, 모레는 누구 하며 그 파쇼적 폭압을 망나니 마냥 휘둘러대고 있습니다. 역대 파시스트들이 정치적 위기에 선택한 출로는 결국 전쟁이었습니다. 얼마 전 있었던 광화문 광장에서 국군의 날 행사에서 서울 수복 기념행사를 끼워놓고 벌려놓은 미친 행태를 보면 채상병 특검은 그렇게 거부권을 남발해 결국 폐기 수순을 밟게 해놓고선 채상병 사망 사건 수사 외압 의혹의 핵심 인물인 김계환이 등장했습니다. 종전이 아닌 휴전 중인 대한민국의 국군 장병 3,000명 이상을 동원했고 통수권자 놀이에 심취해 경복궁을 걸어가는 퍼포먼스를 벌려댔습니다. 이날 하루에만 쓴 돈이 79억 원이 넘어갑니다. 역대급 세수 펑크에 갖가지 복지 민생 예산을 삭감해놓고선 군대도 안 간 미필 출신의 작자가 창피를 모르고 윤석열 무리들만 즐거운 행사를 지냈습니다. 이미 전두환의 하나회를 찜쪄먹는 충암파로 전시에 계엄을 실시할 수 있는 실무 역량을 꾸려놓은 윤석열입니다. 전쟁을 도발해놓고선 전시가 되면 미국과 일본으로 튈 준비도 해놨습니다. 전쟁을 반대하는 세력의 발을 잡아놓고자 국가보안법 탄압도 끝을 모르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군사력을 과시하고 싶어서 미국에 빌붙어 핵우산 연부를 외는 것도 벌써 수년째입니다. 그렇게 갖다 퍼주고도 얻은 것이라고는 미국과 일본의 한반도 개입입니다. 그마저도 미일 본토에서 일어나는 전쟁이 아니라 한반도에서의 전쟁이고, 한반도에서 전쟁이 터지면 우리는 얻어갈 게 없는데도 자기의 치적이 외세에 기대 군사적 협력을 얻어낸 게 자랑인 윤석열입니다. 한반도에 일본의 군사 개입의 대문을 자기 손으로 열어준 그 작자 천하의 매국노 윤석열입니다. 헤쳐먹을 게 없어 나라를 팔아먹어 대대손손 손가락질 당하는 그 친일파의 행로를 따라 꿋꿋하게 걸어가는 윤석열입니다. 전두환이 경제는 잘했다며 독재자를 미화하더니 충암파를 꾸려 계엄모략까지 꾸미고 있는 윤석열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자기 줏대 없이 김건희 꼭두각시를 자처하는 자가 어떻게 대통령을 합니까? 너무나 비상식적인 일입니다. 무능하고 부패했습니다. 거기에 매국까지 줄기차게 됩니다. 탄핵을 말하는 민중이 잘못된 게 아니라 가진 권력으로 민중을 탄압하는 윤석열이 불법이고 범죄입니다. 법의 심판을 그렇게 따지고 싶으면 본인부터 감옥에 가야 합니다. 부부가 쌍으로 감옥에 가야 합니다. 채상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이 윤석열 권력에 의해 폐기되었지만 우리 민중은 굴하지 않고 더 길거리로 뛰쳐나와 윤석열 타도투쟁으로 모일 것입니다. 사상 초유로 가장 짧은 임기를 가질 대통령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미일 제국주의의 하수인이 되어 핵참화를 불러일으키려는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정당 탄압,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부패무능, 전쟁개혁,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검찰 독재, 전쟁개혁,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